해피 루팡 니콜,
큐티 루팡 아이유,
러블리 루팡 구하라가 함께하는 십이월 셋째 주 생방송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우리는 K-팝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훔치는 따따따 미녀 루팡 삼촌사.
다들 본인들의 비밀 임무를 잘 기억하고 있겠죠?
그럼요.
어, 그럼요. 저는 신나는 댄스 음악으로 여러분의 눈을 훔치는 루팡 야!
저는 나나나나 우르르 감미로운 발라드로 여러분들의 귀를 훔치는 루팡 야!
마지막으로 Put your hands up! 저는 강렬한 힙합 음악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훔치는 루팡 yeah!
야, 다들 우리에게 모든 걸 뺏길 준비가 되신 거죠?
자, 그럼 오늘의 무대를 소개해볼까요?
네, 먼저 여신 폭발 초초초 초특급 컴백 스페셜 슈퍼주니어의 동해 은영, 그리고 네. 박현빈,
거기다가 안구정화, 가요계 초대박 블루칩 소녀시대 나 아이유, 그리고 트러블메이커 티아라,
자체 발광 올 겨울을 강타한 화제의 그룹 에이핑크 보이프렌드 방용국 and 젤로.
자, 그럼 이번 주 테이크 세븐부터 알아볼까요? 보여
주세요.
십이월 셋째 주 테이크 세븐
아이유,
트러블메이커,
티아라,
인피니트,
소녀시대,
일렉트로 보이즈,
에이핑크.
대한민국은 지금 셔플 댄스 열풍입니다.
예!
Say I E U.
구하라 씨와 니콜 씨도 화보 자주 찍으시죠?
네, 가끔 그런 기회가 많더라고요.
음.
아이유 씨도 멋진 사진 많잖아요.
아, 네, 근데 아무래도 전문 모델이 아니다 보니 포즈 잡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도 늘 찍지만 제가 하면서도 좀 어글어글하고 좀 어색해요.
요즘 하이패션이 유행인데요.
네.
우리 함께 하이패션 연습 좀 해볼까요?
네. 그럴까 봐요. 그럼 하라 씨부터 시작.
네.
하나, 둘, 셋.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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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럼 저요.
아이유 씨.
시작.
찰칵!
찰칵! 찰칵!
니콜 씨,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오, 이러다 우리 화보 하나 들어오겠는데요?
네, 연락 기다릴게요.
네.
네, 다음 나오실 분들은 존재 자체가 하이패션입니다.
네, 가슴이 뻥 뚫리는 폭발 샤우팅 놀아줘의 무대부터 만나보시죠. 뮤직 스타트! 저 내년이면 스무 살이에요.
아이유 씨, 나이 먹는 게 어떤 건지.
그댄 정말 모를 거예요.
믿기지 않는 이별.
뭐라도 붙잡고 싶어요.
옷자락이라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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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주니어 동해 은혁 씨께서 깜짝 듀엣을 결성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우리 둘은 슈퍼주니어예요.
네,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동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혁입니다.
네, 이번에 은혁 씨와 제가 정말 너무나 신나는 디스코 댄스곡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려봤는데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오빠 오빠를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요 두 분의 듀엣 결성을 축하하는 의미로 오빠로 이행시를 지어왔습니다.
네. 네. 아, 이행시요?
네, 운 좀 띄워주세요.
좋습니다. 오,
오늘 이 남자의 향기에 빠지고 싶다.
빠. 아. 좋네요. 네, 그러면 제가 또 답시를 또 들려드릴게요.
네. 아, 네네.
운 띄워주세요.
오,
어, 귀여운데.
빠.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직 안 끝났어요. 다시 갈게요.
시작. 오,
어, 귀여운데 네 마음으로 가는 빠른 길을 알려줄래?
빠.
이 후끈한 열기를 이어서 불량 오빠 댄스 좀 보여주세요.
네.
좋습니다. 오, 육, 칠,
네.
내가 떴다 하면 다 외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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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어, 저희도 한번 해볼까요?
네네.
하, 하나, 둘,
오빠 오빠.
네, 아, 좋네요.
네, 지구촌 걸들의 오빠 동해 은혁 씨의 무대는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찔한 그녀들의 유혹 라니아.
Bling bling boyfriend의 달콤한 고백.
아,
천하무적 래퍼 듀오 방용국 and 젤로.
야.
먼저 트로트 황제에서 발라드 황제로 백팔십 도 변신한 박현빈 씨 무대부터 만나볼까요?
예. 좋습니다.
Music start!
Let's go.
우리가 겨울을 기다리는 이유.
첫 번째, 겨울에만 먹을 수 있는 간식 냠! 군고구, 군고구마 호빵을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 곧 있으면 겨울방학이 찾아오니까.
아싸! 마지막으로 하얀 눈을 볼 수 있기 때문이니까.
근데 한 가지 흠이 있다면 너무 추워요.
네. 니콜 씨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분들과 함께라면 추위도 싹 달아나잖아요.
붉은 태양처럼 뜨거운 트러블 메이커.
봄처럼 빛나는 일곱 천사 에이핑크.
한여름 바다처럼 시원한 밴드 와이비.
그리고 오늘 마지막 무대를 준비한 포근한 목소리 팀씨부터 만나볼까요? Music start!
아이유 씨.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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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왜 이러세요?
웃음은 건강에 좋은 최고 명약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요즘 활동이 많아 피곤한 아이유 씨 더 건강해지라고 웃겨준 거예요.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박장대소 할까요?
그럴까요? 아! 이렇게 신나게 웃으니까 스트레스가 확 날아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기분만 날아갈 순 없죠. 다음 무대는 여러분을 환하게 웃게 해줄 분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네, 전 세계를 뒤흔드는 미스택시 소녀시대.
레트로 오빠로 돌아온 슈퍼주니어 동해 은혁.
아이유 천하, 대한민국을 사로잡은 신비소녀 아이유.
먼저 두근두근 가슴을 두드리는 티아라의 무대부터 만나볼까요? Music start!
시계를 보며 속삭이는 비밀들, 간절한 내 맘속 이야기. 지금 내 모습을 해줘도 좋아. 나를 재촉하면 할수록 좋아. 내 이름 불러줘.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 조금만 꼭 참고 날 기다려줘. 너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네가 있던 미래에서 내 이름을 불러줘. 내가 먼저 얕보고 온 시간들, 너와 내가 함께였었지. 나랑 놀아주는 그대가 좋아. 내가 물어보면 그대도 좋아. 내 이름이 뭐야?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 조금만 꼭 참고 날 기다려줘. 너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네가 있던 미래에서 내 이름을 불러줘. 눈 깜빡하면 어른이 될 거예요. 날 알아보겠죠. 그댄 기억하겠죠. 그래 기묘했던 아이. 손틈새로 비치는 네 모습 참 좋다. 손끝으로 돌리며 시계바늘아 달려봐, 조금만 더 빨리 날아가. 두 눈을 꼭 감고 마법을 건다. 너랑 나랑 조금 만났지 왜 말 못실지 모르겠지만 네가 있을 미래에서 혹시 내가 헤맨다면 너를 알아볼 수 있게 내 이름을 불러줘.
네, 소녀시대의 멋진 무대 정말 잘 봤습니다. 전 출연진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과연 이번 주 뮤트준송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무척 궁금한데요. 뮤트준송 결과 보여주세요.
십이월 셋째 주 SBS 인기가요 영의 뮤트준송은 과연 누구일까요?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 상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조금 길게 해도 되나요? 네, 어, 우선 우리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와서 너무 열심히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엄마, 아빠, 할머니, 어, 우리 훈이, 동생, 그리고 언니들 너무 고맙고요. 로엔엔터테인먼트 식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에 고생하는 우리 매니저 이사님, 남궁 이사님, 배 실장님, 정현 오빠, 계현 오빠, 성우 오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홀 언니랑 하라 언니 너무 고맙고요. 인기가요 식구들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앵콜곡도 준비해 주시고요.
같이 준비해 주시고요.
네, 해피 루팡 니콜,
큐티 루팡 아이유,
러블리 루팡 구하라가 함께하는 SBS 인기가요. 다음 주에는 서프라이즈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와, 댄서분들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시계를 보며 속삭이는 비밀들, 간절한 내 맘속 이야기, 지금 내 모습을 헤쳐.
초중등 수학 웅진 아이룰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수빈 메이크업 코디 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아이돌 패션 쇼핑몰 레드옴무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한국방송예술진흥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